이 비물질 에너지 질량은 대표적인 게 지식이라고 하는 거예요. 지식은 뭘 지식이라고 하느냐면 우리가 이 사회 현상을 보고 듣고 한 것을 이 육안으로, 동물의 이 육안으로 봐서 내 영혼을 거쳐서 여기에서 분별을 해서 나오는 요것이 지식을 생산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걸 지금 요런 작용들을 연구활동이라고 하는 거예요. 왜? 너와 내가 지금 각각의 영체를 내서 우리가 요거를 통해서 지금 새로운 이 지식을 생산해내고 있잖아요. 그래서 연구하고 있는 거예요. 연구라니까 뭐 이런 거 책 파가지고 그거는 표절하는 거고, 이쪽 책 갖다가 여기다 따고 이쪽 책 갖다가 여기다 따고, 그건 연구가 아니고 표절하는 거고, 연구는 요게 연구예요. 그래서 비물질 에너지인 우리 영혼들이 만나서 재밌게 대화를 하면 요게 연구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연구를 잘 하려면 어떻게 되냐면 꼭 녹음기가 있어야 돼요. 왜 이걸 받아 쓸 수가 없잖아요. 받아 쓰다 보면 너희들이 연구가 잘 안 되고 거기에 걸거쳐요. 그러니까 녹음기를 딱 놓고 이렇게 재밌게 대화를 하는 거예요. 대화를 하면 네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여기로 쏟아내놓고 나는 내가 가진 모든 걸 쏟아내놓고 이렇게 해서 이제 서로 조금씩 조금씩 융합을 이뤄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해가 된다라는 건 융합이 되고 있는 거예요. 이해가 안 되다가 자꾸 대화를 하다 보니까 이해가 되고 있으면 너와 내가 지금 융합이 돼서 지금 에너지가 합쳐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가지고 다시 나눠서 듣고, 그래서 이 녹음을 해놓은 것은 꼭 한두 번씩은 또 들어봐야 돼요. 들어서 다시 한번 이 피드백을 하고, 그 다음에 다음에 또 가서 대화를 하고, 이걸 외우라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한 대화를 외워서 다음에 아, 그때 내가 그 말은 내가 잘못한 것 같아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고, 다시 들어보면 또 느낌이 다시 와요. 요게 새로운 지식이 또 생산되고 있는 거예요. 다시 들어보면 또 느낌이 또 와요. 요게 지금 내가 지식을 또 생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내 지식의 질량이 지금 향상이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렇게 하고 너하고 만나면 또 내가 지난번보다는 나은 질량의 대화를 하겠죠. 요렇게 해서 또 녹음하고 가서 들어보고, 그러면 내가 계속 성장하는 거예요.